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역대상 일 장, 이 장, 삼 장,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삼 장 읽으시면 되고요. 다윗의 계승자라는 역대상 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다윗 왕의 아들들과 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 중에 솔로몬은 다윗이 간음죄를 저질렀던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이후 다윗이 범한 죄로 인해 다윗 집안과 이스라엘의 큰 환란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윗의 많은 아들 중에서 밧세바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다윗의 왕위를 주셨습니다. 밧세바를 통한 나, 낳은 아들이 왕이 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죄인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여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기쁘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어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